일단 내심이니까 연장선을 그어줘가지고 제대로 그어주면 여기 한 각은 34도가 되고 이 각은 24도라서 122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 각은 내심이니까 똑같이 24도로 같아가지고 같고, 선 못하겠다. 여기 34도고 또 여기서 둘이 합친 48도죠. 그리고 이 각을 구하는 데에는 2를 나눠서 24, 114, 이 각은 114, 이 각은 122로 124도, 여기 124도가 되고 24도를 반으로 나눈 게 12도라서 136도가 됩니다. 따라서 각 I 세타인가? B 각은 44도가 됩니다. 여기 25도, 여기 30도면 125도가 되고 125도가 되는 값은 원래 90 더하기 2분의 A는 125도가 되니까 35는 2분의 1A가 됩니다. 그럼 A는 70도가 될 것이고, 그러면은 여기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 여기 35도, 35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40도고, 잠깐만. 여기는 25도일 것이고 30도, 65, 30도는 115도, 그러면 240도, 120도. 그리고 여기는 50도, 여긴 90도, 140. 이 미세한 각까지 합하면은 원래 140도인데, 아니 40도인데, 여기 각 A가 이렇게 지나고 있으니까 40 빼기 35는 5도가 됩니다. 이게 반지름의 길이가 6cm로 같으니까 이 두 삼각형은 이 길이도 공유하고 있어서 무조건 합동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긴 40도가 될 것이고 여긴 30도가 됩니다. 이 결과로 인해 여기는 100도, 여기는 120도. 그럼 100 더하기 120은 220, 360에서 이거를 빼주면 140도가 됩니다. 근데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에는 원의 넓이 곱하기 중심각의 크기였으니까 중심각은 140도로 360분의 140 곱하기 36파이 넓이를 해주면 14파이, 넓이는 14파이가 됩니다.